50대 이후 입술 입안이 자주 터진다면 영양 부족 신호. 입술이나 입안이 자주 헐고 찢어지시나요? 그렇다면 몸속 영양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잦은 구내염, 입술 갈라짐, 잇몸 출혈, 면역력 저하, 그리고 입술 건조까지 이 모든 증상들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1. 비타민 B2 부족. 혀와 입술에 염증이 생기고 궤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2. 철분 부족. 입술이 쉽게 트고 작은 균열이 생기며 통증을 동반합니다. 3. 비타민C 부족. 잇몸이 붓고 피가 나며 심한 경우 치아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. 4. 아연 부족. 구강점막이 약해지고 세균 감염에 취약해집니다. 5. 수분 부족. 입술 건조를 유발하여 갈라짐과 통증을 악화시킵니다.